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 복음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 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찬미예수님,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문경 성요셉 치유마을 정신부입니다. 오늘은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입니다. 한국 천주교회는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의 권고에 따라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매년 예수 성심 대축일을 사제 성화의 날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날 주님 마음을 따라 살아가려 애쓰는 모든 사제들이 예수님의 성심 안에서 더 깊은 사랑과 성화를 이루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릴 적 학교 앞 문방구에서 그림 퍼즐을 맞추는 뽑기를 즐겨 하던 기억이 납니다. 한 삼십 조각쯤 되는 만화 축구 캐릭터 퍼즐을 다 맞추면 축구화와 축구공이 포함된 축구용품 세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저에겐 정말 꿈의 선물이었습니다. 용돈을 받으면 문방구로 달려가 뽑기를 했고 하나하나 퍼즐을 맞춰가며 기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끝내 마지막 한 조각이 맞춰지지 않아 늘 그림이 완성되지 않은 채 아쉬움만 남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방구 사장님이 새로 바뀐 뽑기통을 꺼내셨고 저는 온 마음을 다해 뽑기에 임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장을 뽑았고 기적처럼 마지막 퍼즐 조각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온 세상을 가진 것처럼 기뻤습니다. 늘 비어있던 한 조각이 채워졌을 때의 감격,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히 떠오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비유를 통해 죄인 한 사람의 회개가 하늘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회개한 죄인 한 사람, 되찾은 양 한 마리가 저의 유년 시절 마지막으로 맞췄던 그 한 조각의 퍼즐처럼 간절히 찾고 기다렸던 완성의 기쁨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양 한 마리라도 잃게 되시면 당신의 마음은 늘 한 조각이 비어있듯 아프고 애틋해 하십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그 조각을 되찾기 위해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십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이자 사제 성화의 날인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성심 안에서 위로를 얻고 또 세상 곳곳에 흩어진 퍼즐 조각처럼 지치고 방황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손 내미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문경 치유마을 피정 때 뵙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 함께 계시니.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